이제 좀 주무시나요?
애기가.
빨리 준비해야 돼.
아유, 이뻐.
아이고, 회사 퇴근, 육아 출근. 이건 똑같네.
여기 앉아서 간식 먹고 놔두고 빨리 다 앉아.
그럼 애기 어디 가야 이제 자겠구나.
유주
이제 어린이집 보내야 돼.
아침까지 챙겨야 되니까.
예, 어린이집 보내야 되거든요.
저 오늘 머리 그냥 하나로 묶을까?
유치원 가고.
응?
아휴.
애기는 달걀 먹나?
<gasps> 아이고.
그래도 애기 착하네, 얌전하네.
빨리 가자, 빨리 가자. 늦었어.
다 똑같구나. 9시 전까지 우리도 저러는데.
자.
<laughs>
<gasps> 등원까지 또 직접.
아, 이게 뭐 또 버스 오는 게 아니구나.
남편도 밤새고 오셨잖아요, 지금. 아,
예, 직접. 응?
쉬시는 게 아니었어요?
아,
언제 주무시는 거죠?
사무실 또 가가지고.
아, 이거 바로 이어지는 일정이 이렇습니까?
우와, 아예 잠은
와, 언제 쉬시지?
저는 지금 도매업을 하고 있는데요.
안 주무시는 것 같은데.
이번에 그 가방 제조업을 시작하면서 조금 더 큰 사무실로 이전을 하게 됐어요.
아우, 잘 되시나 보네요. 다행입니다.
누가 해줄 사람이 없으니까 직접 사무실 정리하시고.
직접. 그러니까.
네, 여보 이제 배고프다. 뭐 좀 먹어야지.
지금 치킨밖에 안 먹었는데.
이사했으니까 짜장면 먹어야 되지 않겠어?
아, 국룰입니다. 예.
인정이요?
현경도 맛있고 여기도 맛있고. 어?
짜장면이 빠르고 좋죠. 간편하고.
아, 배고파.
근데 저렇게 잠을 너무 안 주무시면 이 스트레스 호르몬이 자꾸 나오니까 더 자극적인 음식이나 우리 소위 말하는 당 땡긴다 이런 게 생기게 되죠.
아, 잠을 못 자서.
원래 이사할 때는 뭐 이렇게 먹는 거죠.
아, 그럼요.
이렇게 깔아야지.
먹어. 아, 진짜 맛있겠다.
너무 맛있게 드시네.
전 오늘 짜장면 주문해 주세요.
저도요?
네. <laughs>
<laughs> 아.
짜장면은 남이 먹는 게 진짜.
소리가 왜 다를까, 짜장면은. 아,
이거 뭐 부부가 다 같이 일정을 함께 하니까 누가 누구한테 뭐라고 할 수도 없는 상황이에요.
예.
제작진 그 옆에서 밥 먹는데 시간 재고 말이죠.
그럼 구분하기 쉬우니까.
아이, 참, 그 식욕 떨어지게.
짜장면은 10분 컷 아닙니까?
아이고. 야, 탕수육에 군만두까지 끝?
아이, 작아요. 보통 한 그릇이면 저는 옛날에 영상 찍은 적이 있죠.
예. 몇 분 컷?
저한테 주고 그분이 계산 카드 긁고 나가실 때 그릇 돌려드렸어요. 28초 끊었습니다.
어머.
28초.
근데 지금 배가 불편한데?
불편하죠.
화장실 한번 가야 될 것 같아요.
바로.
음식들 먹으면 주로 그러는 것 같아요. 좀 울렁거리고 좀 미식거리는 것도 있고요. 그리고 좀 배에 가스가 많이 차요. 설사도 있어요. 한번 설사를 하면 한 하루 이틀 정도는 계속 지속적으로 해가지고 그것도 좀 저의 고민이에요.
기름지고 밀가루인 거 먹으면 계속
그렇죠.
맞습니다.
네.
맞아요. 배가 불편하죠.
네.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분은 전형적으로 이렇게 장트러블 오시는데 이렇게 먹자마자 화장실 가시고 뭐 한번 설사 시작하시면 며칠씩 가시고 근데 그 다음에 또 잠깐 변비로 왔다가 해서 변비에 갔다 설사 갔다 왔다 갔다 하시고.
먹는 거를 이렇게 많이 먹는 편은 아닌데 밥 먹다가도 중간에 갑자기 뭐 배가 아파서 갔다 온다고, 근데 가면은 또 그냥 다시 그냥 돌아오는 경우도 많고 좀 걱정이 돼서 이렇게 확인을 한 적도 몇 번 있었고.
근데 똑같이 먹는데 신랑분은 날씬해요, 진짜.
이제 같이 출연한다고 얘기 들었을 때는 어떠셨어요?
잘 됐다라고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. 이 기회에 이제 건강도 지키면서 살도 뺄 수 있으면 너무나 좋다고 생각했어요.
남편분 몰래 따로 안 먹나?
내가
왜 이렇게 남편